키 오픈하냐 물어보시는데.
이 파티, 이 파티 세팅 됐어요? 이 파티 인원 확인하고. 이 파티, 파티.
이 파티 다 와 있습니다.
어, 키 오픈하고 들어가죠.
음.
갑시다.
위쪽에다 까세요, 위쪽에다. 어, 아무데나. 아니, 오른쪽에 까든지.
호. 이것도 뭐야, 이거. 어.
예, 오픈이 오픈.
부활들 챙겨주세요. 부활, 카메.
버프, 데스나이트 다 받아야 돼요.
버프 받으세요.
데스나이트 버프.
버프 안 받으신 분 있는 것 같은데.
무조건 다 받아야 돼요.
세팅 되신 분들 앞으로 밀착해주세요.
竜のバフ受けた方だけ右に密着してください。
내가 이 번? 이 번 올려야 되는데.
예. 다 붙었어요? 들어가시죠.
근데 두 명만 주면 되네?
쭉. 형까지 세 명이지.
어.
그 골뱅이 빠시고 저 뭐냐 어벤 물약 있는 분
그 열한 시 쫙 퍼졌다 들어오세요. 퍼졌다가.
어벤 물약 드세요. 어벤 물약.
일자리 맞나?
밀착, 밀착. 한 시.
내 자리 쓰면 되나?
소프트 뮨 깨지면 나 먼저 뮨 줘요.
아, 왜 안 나가죠?
어, 물약 안 사왔다.
응?
있긴 있어? 구백 개, 천 개밖에 없어.
천 개면 충분해.
저기, 저 어디냐, 고스트야. 거기 베이프에 떨어져, 조금, 둘이.
음.
물약 이백 개면 되지 뭐.
네, 천 개면은 고수형 다섯 번은 잡는데.
어, 너는,
나 법, 법 살 때도 오백 개씩 사더라.
그니까 사치야 사치 그거에.
너는 부활 찍어줘야 돼서 좀 떨어져 있어야 돼. 붙어 있으면 그걸 잘 안 지키더라요.
오늘 이제 칠백십칠 개로 오늘 시작해갖고 이제 오백십칠 개만 남으면 성공한 거네.
그냥 안 뽑았네.
지금 다들 고수형 아이디 클릭해주세요. 죽, 죽기만 하면 놀리기 시작해.
우수리 파티 아니다.
카운터.
고. 카운터 바로 감고. 뭐야, 나 바로 튕겼는데?
튕겼어? 베르, 베르.
네. 와, 씨, 뭐야.
베르, 베르, 베르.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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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리리리리.
뭐가 묵직한 게 딱 걸리더니 바로 튕겨버리네.
변신 이거 있었다.
음.
와, 개판이다.
똥을 싸고 와야지.
대기, 대기, 타이기.
방금 용이 떨어지면서 엄청 무거웠었어, 컴퓨터가.
방금 용 좀 아프지 않았어?
아팠어. 시작하자마자.
와, 최고 아팠던 것 같아. 씨.
나 죽었네? 나 살아있었는데? 동생 파티.
내려오자마자 한 여섯 명 죽고 시작한 것 같은데.
대기품도 바로 옆에서 죽던데.
아, 방금 거 쌍숨 아니야, 쌍숨. 아이,
그지? 느낌이 왔지?
예, 쌍숨 나올 것 같았는데.
자, 세,
자, 잠깐만. 오늘 심지어 나오면 사고 싶은 사람 있어요? 사고 싶은 분.
세팅 하신 분들 앞으로
사고 싶은 사람은 많지.
그치, 돈이 없지.
돈이, 돈이 없, 돈이 없지, 다.
<laughs> 그치.
아, 돈은 있는데 내가 돈을 쓰기 싫은데 어떡하지?
정답이다, 정답.
돈 쓰기 싫은데.
들어갈게요.
아,
들어오세요.
화이팅 그다사이.
하기 싫은데 지금. 쓸 때가 아닌데.
담배형 일단 이 팔, 일 파티 잡아야지. 담배형 바로. 밀착.
일 파티 담병 넣어주세요. 난 나중에 들어가야겠다.
나 이 자리 되나?
세, 세 시, 아홉 시 없는데?
음.
담비 일 파티,
저 위에 누구지? 아, 캡틴, 아, 캡틴이가 저기 들어온 거.
최고 사고 싶은 사람은 고스트지.
동, 동수야 담배형 파티.
내가 겹칠 거
숨결 하나 있는데, 씨. 하나만 사면 되는데.
내가 일로 갈까? 오케이. 두 시.
내 자리 맞나 모르겠네. 뱅크탭 여기.
미니 파티?
담비 이 파티요.
아, 두 칸, 두 칸은 될 거예요, 두 칸은.
이 파티요.
애, 애중간에 대각선으로 두 칸 것 같은데.
해, 해외 한 칸 더 내려올 수 있어요?
쭉 내려가.
담비 파티?
이미 자리가 좀 어중간한데, 부활하기가.
제 앞, 제 안으로 들어오세요.
어.
어, 캡틴이 앞에 비었어요, 열두 시에.
이미 어차피 파티로 부활할 거잖아.
아니네, 아니네. 저 마뚜 형 들어가 계시네.
고스트만 잘 찍어주면 되지.
아, 열두 시에 한, 한 명 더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고스트는 얍삽해갖고 한 두 칸 뒤로 도망가니까.
음, 알았어. 아빠 금방 갈게.
아, 아빠 한 시간 걸린다.
카운터. 빨리 십 분 안에 하고 가야 돼. 지금 와이프 놀러 와가지고, 씨, 애기들 재워야 돼. 고수 너무 떨어지지 마라. 고수 너무 멀리 간 것 같은데?
아닌데?
테이크 되냐?
왜?
카운터.
한 번 더 감으셔야 돼요.
어, 죽었다.
뭐야?
오이씨.
동스 눌렀어요.
해부, 동스, 마토,
마토 형 찍었어요. 카운터.
아뜨형 찍었어요.
마토 형이 밟혔나?
나 뮨, 뮨 깨졌어, 뮨 깨졌어, 뮨 깨졌어.
카운터. 마토 형 부활 안 들어가요?
담비 일 파티.
뮨 깨졌어.
카운터. 동수야 뒤로 한 칸 빠져볼래? 마토 형 벌 찍었어요.
카운터,
아니야, 퓨리, 퓨리, 퓨리 같은데.
카운터 매제,
저요?
응. 마토형
카운터,
아닌데?
찍었어요.
카운터 감으셔야 돼요.
아니요.
안 들어가?
카운터,
어, 마토 형 저 그냥 들어갈 때 가운데로 들어갔나 보네.
카운터,
가운데로 들어간 용한테 밟혔어.
네, 카운터. 용한테.
카운터,
카운터. 어, 용한테 밟혔어요, 용한테 밟혔어요. 한번 날려야 돼, 움직여.
어, 아니면 저일 수도 있는데?
카운터,
카운터.
저 같은데?
버그?
바, 움, 움직여봐, 움직여봐.
한번 일어나 보세요.
카운터,
캡틴 움직여봐.
돼요? 돼요?
뮨 깨졌어, 미운.
저 움직였어요.
마토 형 부활 찍고 있어요.
우와,
부활 안 들어간 것 같아.
소프트 마토, 퓨리,
퓨, 아, 퓨리 찍었다, 퓨리.
들어왔어요. 마토 형 다시.
고스트, 고스트 부활.
카운터,
뮨, 뮨 깨졌어, 뮨.
카운터. 요리 인형 확인하시고.
우리 민미 좀 부활해줘, 민미.
뮨이 어딨어?
미미 찍고 있어요.
오케이, 찍었어.
송영이 찍고 있어요.
담비 이 파티요.
카운터. 카운터 바로.
담비 일 파티.
카운터 한 번 더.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버서커 넣어주세요, 버서커. 카운터 감고.
카운터.
뮨 깨졌어요.
민 깨졌어요.
어우씨, 한순간이네.
어, 퓨리 찍었어. 아, 소프트 찍어야 되는데.
서브트 찍었어요, 바로.
소프트가 세 번째고.
동수 찍고 있어. 카운터 감고.
저 좀 살려주세요.
동수 일어났고. 그 다음, 서울형 찍고 있어요. 카운터 감고 요리 인형 확인하고.
카운터. 날개 폈어요. 큰 거 한 방. 눈물 쭉 준비. 카운터 감고 눈물 쭉. 카운터 감고 눈물 쭉. 눈물 쭉. 살아야 돼.
단,
날아가면서 마토형 바로 부활 찍어주세요.
담비 이 파티요.
서부터 부활 찍고 있어요. 헤라스님 찍어주고. 카운터 바로.
어, 부활 엄청 빠른 것 같아요.
카운터 바로.
어, 부활 엄청 빠르네? 누구지?
눈 깨졌어요.
카운, 카운터 감고. 카운터 감고 바로 눈물 쭉. 버서커 한 번 더 돌려주고.
와,
서부터 먼저 찍어줄게.
동수부터 해라, 동수.
자, 해랑 찍고 있어요.
고스트 부활 좀.
너 너무 멀리 가가지고 안 찍힌다, 여기서. 그냥? 하울. 너 좀 앞으로 한 두 칸 와라. 카운터.
그거 맞아?
눈 깨졌어요.
그럼.
카운터.
힘대불 체크해주세요. 요리 체크.
담비 일 파티.
요리 인형 힘대불.
카운터 한번 감고. 카운터.
헌터.
눈 깼어요.
아, 변신 풀렸구나.
카운터.
바보네.
동수 벌 찍고 있어. 카운터. 만피 해주시고 카운터 감고. 미연. 피르면.
담비 이 파티.
카운터. 카운터 바로. 동수 벌 찍었어. 하울. 카운터. 눈 깨졌어요. 카운터. 이 파티 버서커 돌려줘야 이 파티 아까 이 파티 많이 죽어가지고.
담비 일 파, 담비 일 파티.
카운터.
날개 폈어요. 카운터 감고 대기, 준비. 카운터 바로 감아야 돼. 풀리면. 카운터 바로 감고 눈물 쭉. 이거 살아야 돼요. 카운터 감고 눈물 쭉.
페이지를 무봉하긴 하고 있는데, 어, 끝났네.
끝났네.
끝.
야, 점프도 안 하고 끝났어?
마토 형 일어나지도 않고 끝났어요. 시작하자마자 죽어가지고.
뭐야?
씨.
앞으로 그럼 마트형 빼고 가도 된다 이거네.
마태형 대기로 빼죠.
마토 죽이고 시작해야 되네?
마태형 대기로 빼죠.
<laughs> 이거 대기 아니야? 누워 대기.
대기잖아요, 이거.
뭐 나왔어요?
심장 하나 나왔네요.
심장 하나.
심장 하나.
심장
그때 소생 안 나왔죠?
안 나온 걸.
어, 소생 안 나왔나 보네.
안 나온 것 같아. 어.
오, 마토 열여섯 개.
소승이야.
야, 그 와중에 마토 형 먹고
누워있어가지고 먹었네.
심장
들어갔네.
<laughs> 썰에 그냥.
와.
와,
어깨. 심장 만 어깨.
마토 형 꿀 빨았네. 그냥.
나 마물 들어갔다고?
예, 해부형 마물, 마토 형이 팔파스.